존경하는 은사님의 격려사와 학문적으로 대선배님의 축사, 동료 교수의 찬사, 그리고 제자들의 헌사, 모두가 분에 넘치는 덕담과 칭송을 드리면서 이 고마운 자리에 일순간이나마 어쭙잖은 자만의 달콤한 충동에 압도되어 선비가 지켜야 할 겸손의 미덕을 망각하지 않을까 몹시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잘 아시다시피 학문이라는 저 유명한 에베레스트 산처럼 정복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도시와 신의 도시는 통일하지 않습니다. 지상에서 유토피아를 세우려는 사람들은 자유와 아름다움을 폐기하고 오로지 테러의 독재 체제로만 그것을 이룰 수 있듯이 학문의 세계에서 영원한 진리의 정상을 정복하려는 선비들은 학문의 세계를 도그마의 요새 음모의 왕국으로 변질시킬 위험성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선비가 빠지기 쉬운 함정은 아집과 자만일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교수도 영원한 학생입니다. 왜냐하면 교수란 어떤 면에서 무지개를 쫓는 어린아이처럼 결코 영원한 진리의 목적지에 그 약속받은 땅에 도달하지 못하는 시지프스나 수도사의 운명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고려대학교 교수라는 자부심 하나로 이 제 인생의 황금기였던 지난 30년을 살아온 저에게 이 순간만큼은 교수로서 참으로 감격스럽다고 감히 고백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고맙고 감격스러운 순간에 그동안 60년이 넘게 살아오면서 제가 했던 약속들 중에서 아주 오래된 것과 그리고 최근의 약속 두 가지를 동시에 이행한 것 같아 몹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주 오래된 약속이란 제가 아주 어렸을 때 했던 것입니다. 저희 조부님께서 어린 저에게 종종 너는 이름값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뜻도 기대도 모른 채 어른의 말씀이고 해서 무조건 그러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제 이름의 성학은 시경에 있는 학명우구고 성문우천이라는 작자 미상의 한 시에서 딴 것이고, 그 뜻은 학이 깊은 계곡에서 소리를 내니 그 소리가 하늘에 닿더라 하는 의미였습니다. 우리의 문화권에서 학은 고고한 선비를 의미하니 그것은 선비로서 세상에 명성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바꿔서 말한다면 대학 교수가 돼서 진정한 학자로 널리 인정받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교수 생활 30년 동안 여러분이 말씀했지만 인상도 더럽고 성격도 더러워서 사교도 잘 할 줄 모르고 더구나 소위 인맥관리, 요새 유행어로 말하면 인터넷 아니 네트워킹 같은 것은 평생 시도조차 해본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처럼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제 저서 출간을 축하해 주시고 이 책이 세계 유수대학 도서관의 서가에 꽂힐 것을 기대하면서 어린 시절 제 조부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큰 기대를 하신 줄도 모르고 무턱대고 했던 약속을 이제는 어지간히 지킨 것으로 간주하고 싶습니다. 또 하나의 약속은 아주 최근 일입니다. 몇 년 전에 제 회갑 때 제자들이 깜짝 파티를 열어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고마운 마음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결의 약속을 해버렸습니다. Quotation 열고, 오늘 이런 자리를 만들어준 여러분은 내가 살아온 삶의 증거이며 동시에 보람입니다. 이러한 내 마음이 진실일진데 이처럼 과분한 칭송과 분에 넘치는 대접을 받고 보니 고마움과 함께 다소 민망함을 감추기 어렵습니다. 이에 보답하는 의미에서 다음 저서는 나를 믿고 또 내가 사랑한 모든 제자들에게 헌정할 것을 약속합니다. 혹시 저서가 영어로 출간된다면 To all my students who believed in me and whom I loved가 될 것입니다. 금방 나올 수는 없지만 아마 2, 3년 내에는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인용문 닫고. 저는 그렇게 약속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 제자들에게 바로 그 약속을 꼭 3년 만에 이행할 수 있게 되었음을 보고하는 자리가 되는 셈입니다. 제가 이렇게나마 약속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지난 40여 년간 저를 포근하게 품어준 저의 자랑스러운 모교이며 평생 직장인 고려대학교와 저를 끊임없이 사랑과 격려로 지도 편달해 주신 옛 은사님들의 덕분이었습니다. 고려대학교가 아니었다면, 그리고 이곳의 은사님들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오늘과 같은 기쁨과 보람을 맛볼 수 있겠습니까? 또한 학문의 여정에서 제가 한 단계씩 도약할 수 있도록 소중한 기회와 재정적 지원을 해준 미 국무부의 풀브라이트 장학생 프로그램, 영국 British Council Fellowship, 일본 정부의 Japan Foundation에게 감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본 영문 저서의 출간을 끊임없이 촉구하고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신 보리스 콘도 교수님과 영국의 출판인 폴 노버리 사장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저의 어쭙잖은 학문의 결과물들은 바람 부는 황야에 홀로 선 나그네처럼 저의 절대 고독의 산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삶 속에서도 지난 30년간 저와 한동안이나마 함께 해준 제자들이 있었기에 그것들이 가능했습니다.
가르치는 것이 곧 배우는 것이라는 격언이 말해주듯 저에게 배우고 또 지도받겠다는 고마운 제자들이 있었기에 소위 교학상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일찍이 아리스토텔레스도 지적 완성이라고 하는 것은 가르치는 행위를 통해서 얻어질 수 있다, 그렇게 주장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훌륭한 스승을 만나는 것이 큰 행운이라고들 말합니다. 그것은 틀림없는 진실입니다. 저도 그 고귀한 행운을 누렸습니다. 다만 저 자신이 덕과 능력으로 부족으로 인해서 그런 행운을 제자들에게 베풀어주지 못하는 것이 늘 안타깝고 미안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훌륭한 제자들을 만나는 것 또한 인생의 큰 행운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가 지도한 모든 제자들이 하나같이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특히 이와 같이 비용이 엄청난 출판 기념회를 위해서 아낌없이 지원해준, 아니 헌혈해준 여러 제자들에게 어떻게 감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매우 고맙다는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에겐 세상에서 그 어느 곳보다도 아름다운 곳인 고려대학교 캠퍼스에서 만 30년 동안 국제정치학 교수 생활하면서 저는 그동안 많은 것들의 변화를 실감해왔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한 가지만 들어서 말씀을 드린다면 무엇보다도 오늘날에는 학문하는 방법이 많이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사람들이 세상을, 즉 국제사회를 보는 방법에 대한 의식의 전반적 변화의 시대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는 학생이나 동료 학자들이 학술지에 실린 짧은 논문들은 많이 읽어도 두꺼운 책들, 특히 고전들을 읽는 것 같지 않습니다. 두꺼운 고전을 읽는 데는 지속적인 많은 시간의 투자는 물론이고 우리로 하여금 여러 가지 개념들을 형성하고 관련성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을 훈련시키는 것이 요구됩니다. 그럴 경우에만 우리는 저자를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스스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 바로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고독하고 주제 넘지 않는 소일거리입니다. 책벌레가 되는 것은 세상에 목을 틀어잡고 세상을 흔드는 것처럼 보이는 소위 행동파들의 성질과는 정반대입니다. 펜은 칼보다 더 강하다고 자랑할지는 몰라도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면 단기적으로 이기는 것은 펜이 아니라 바로 칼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보면은 선비, 즉 교수들이란 흔히 행동하는 권력자들에겐 조소의 대상, 웃음거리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긴 역사의 관점에서 보면 세상을 바꾼 것은 책과 그 속에 담긴 아이디어들이었습니다. 오늘은 모두가 책을 읽는 독자가 아니라 일종의 최신 정보 수집가나 지식상품 시장 조사원처럼 되어버렸습니다. 학문이 이제는 손으로 하는 수공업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책들은 단순히 값싼 장식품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제가 저술했던 책들도 그런 처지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책을 쓰고 내는 일을 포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학문하는 사람에게는 지상명령이며 거의 숙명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위대한 철학자나 이론가, 역사가나 정치가에게 끊임없이 돌아가고 의존함으로써 지식의 지평을 넓히던 그런 시대는 어느덧 사라져버렸습니다. 우리는 마치 충동적 구매를 자극하는 수많은 지식상품으로 가득 찬 지식백화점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느낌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홍수처럼 양산되는 지식의 과잉 공급이 우리를 반드시 더 현명하게 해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들으시면서 수업 시간에 듣던 것과 별 차이가 없지요? 아니, 어쩌면 바로 그래서 모두가 이리저리 표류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식 추구의 이런 신사고방식은 지식의 context, 맥락을 지워버립니다. 모든 것을 분해해버리는 것이죠. 각 사건의 전광석화적인 그런 해설은 많아도 context, 좀 더 과장해서 말한다면 관련된 이론이 없습니다. 이런 현상이 다른 학문 분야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 분야에서, 즉 국제정치와 한국의 외교정책 분야에서 구체적 역사와 보편적인 철학적 조망에 근거한 전략적 사고의 성취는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한국 외교와 국제정치는 우리에게 역사적 맥락에 입각한 그런 전략적 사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처럼 분에 넘치는 출간을 축하해 주시는 한국 외교정책의 딜레마라는 저의 영문저서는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국가안보와 민족통일이라는 상호 양립하기 어려워 보이는 역사적 딜레마와 우리 민족적 삶의 궁극적인 미스테리에 대해서 시원하고 간단한 해결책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하나의 학문으로서 국제정치학보다는 신념을 다루는 신학의 영역에 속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진실로 한반도의 평화적, quotation으로 강조하겠습니다. 평화적 통일이라면 북한은 물론이고 중국의 민주화 이후에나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제 책의 제목에서 코리아는 현재 남북한 두 개의 한국을 지칭합니다만 저는 가능한 한 가까운 장래에 북한이라고 하는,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다시 셰익스피어를 인용한다면 소위 바보들의 파라다이스, Fool's Paradise가 사라지고 코리아가 곧 대한민국, 오직 하나의 한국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 외교정책에 이미 정통한 분들에게 제 저서는 별로 새로울 것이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본서의 내용도 아주 친숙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본서가 한국에서 저의 다른 저서들과 함께 복잡한 국제정치의 본질을 이해하고 한국 외교정책의 딜레마를 이해하고 단순히 한국의 외교적 사건들의 서술이나 해설을 넘어서 이론적 접근을 시도하는 데 필요한 학문적 교육에 다소나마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의 욕심을 고백한다면 저는 본서가 국내에서는 물론이고 나아가서 한국을 공부하는 외국의 학생과 연구자들이 일부러 찾아서 열심히 읽는 그런 책으로 인정받기를 마음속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독자들에게 한국 문제들에 대해 이해 증진의 도구를 넘어서서 그 해답을 스스로 발견하는 도구가 되기를 기대해 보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원래 저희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생각을 플라톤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기 자신을 아이디어의 산파라고 불렀습니다. 좋은 책도 종종 그런 산파의 역할을 합니다. 저는 그동안 여러 차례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 역할이 이제 제가 새로 꾸는 꿈입니다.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축하와 따뜻한 격려에 힘입어서 제 그런 꿈이 악몽이 되지 않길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